오빠 이거 텐트 계속 치고 있을 거야?
왜 추워?
아니요, 난 안 치우는 게 좋지. 우리의 아웃도어 라이프를 위해서. 여기 올라와서 커피 마시는 거 좋죠.
아, 그치.
집 안에만 있으면 뭔가 깝깝한데 이게 베란다도 아니고 약간 동네 벤치 나와서 노는 느낌?
음,
딱 그건 것 같아. 여기 골목 모퉁이에 있는 카페 나는 코로나 터지자마자 거기가 오픈돼갖고 망할 줄 알았거든?
음. 사람은 항상 많은데 내가 항상 얘기하듯이 커피숍은 테이크아웃이 많이 돼야 되잖아.
응, 응. 거기는 앉아서 노트북 치는 언니들이 한,
거기는 저기 유동인구가 그게 문제지.
그렇구나. 보면 항상 앉아있는 사람들은 있더라고. 뭐 이렇게 애기 엄마들이나 그 학생들 노트북 치는 사람들이나.
또 모르지 뭐 배달하면 또 배달이 좀 나갈지.
커피도 배달시켜요?
음.
난 몰랐어.
이번 주부터 스타벅스도 배달 시작했잖아.
역시 배달의 민족이구나.
코로나 때문에.
그렇구나. 아니 난 그냥 아까 에스프레소 내려갖고 1층 아가씨도 줬잖아 내가.
음.
나 그때 정성 다했다. 포샷으로 내려서 갖다 줬거든.
저 그 전에 갖다 주지.
당연히 그 잔에 갖다 줬지.
그린에 그린의 잔.
그렇지. 아, 그 테이크아웃 잔 그 플라스틱 그거 항상 잘 보관했다가 거기다가 포샷으로 내려갖고 딱 갖다 줬는데 오빠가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약과도 딱 두 개만 갖고 갔는데 그래서 어? 나눠서 먹어요. 하나씩 <laughs> 먹어요. 이러고 줬는데 아까 전에 그랬지. 근데 이제 커피 같은 경우에는 나는 그냥 two shot 기본이 two shot 잔으로 우리는 세팅을 해놨잖아. 원샷이 아니라 그게 얕은 게 원샷이고 그래서 two shot으로 내려서 물 한 두 배로 붓고 아메리카노 하는 게 딱 좋은데 그 테이크아웃 잔 거기다 하면 two shot은 진짜 싱거워. 먹어봤더니. 그래서 four shot은 해야 돼 거기는.
음.
그래갖고 내려갖고 갖다 줘. 아까 전에 갖다 줬지. 커피도 바로 갈아갖고 거품 막 그 뭐라고 해야 되지? 크레마 완전 둥둥 떠 있는 거 있잖아. 바로 갈아갖고 그렇게 해서 갖다 줬지. 근데 왜 오빠는 맥심 먹어?
아, 그냥 요즘 맥심 안 먹은 지 오래돼서 먹으면 되게 맛있고 너무 좋더라.
오랜만에 먹은 불량식품? 그런 맛인가?
음,
프림 많이 먹으면 근데 심장이 안 좋다던데? 그거 알죠?
음.
그게 식물성 유지여갖고 심장 혈관에 안 좋대. 몰랐죠? 알았나?
차이는 없어.
왜 차이가 없어? 안 먹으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?
그렇지 뭐.
그래. 나는 맥심 진짜 1년에 한 번, 두 번 먹나 싶은데, 믹스. 설탕도 안 좋지만 크림이 안 좋대, 그런 크림들이. 차라리 생우유를 타 마시지. 식물성 유지보다는 훨씬 낫지 않나? 하여튼. 음. 그 저거 사놨잖아요. 카누. 카누 갖고 올라와서 먹어요. 여기서 마실 거면.